냠냠냠냠.
<laughs> 왜 먹지?
마이.
왜 먹어요? 아 근데 얘들아, 내 목을 걱정할 때가 아니야.
<laughs>
지금 내가 먹히고 있다니까. 지금 그게 우선순위가 아닌 것 같아 지금.
냠냠냠냠냠.
어라라?
<laughs>
뭐야? 진짜 웃긴 사람일세. 응.
맛있는 두다빵. 아, 그 메가커피 얘기가 왜 나왔냐면 두다빵에서 무슨 맛이 날까?
응.
<laughs> 라는 얘기하다가 나온 거였음.
이게 무슨 소리야? 내 맛 얘기도 했었어?
뭔 얘기였냐면 두다빵에서는 레몬 머랭 크림 맛이 날 것 같다라고 내가 그랬거든?
레몬 머랭 크림.
음.
응응응.
근데 이제 색깔이 있으니까 그거는 약간의 식용색소가 들어갔을 것이다. 유니콘 맛 뭔지 알아?
<laughs>
이러면서.
아 그래서.
그래서 나온 얘기였어. <laughs> 응, 응.
음. 그거 좀 재밌겠다. 멤버들 빵에 무슨 맛이 날까 약간 이런 거?
응, 재밌지 않아?
어 좀 궁금한데? 약간 사람들 다른 멤버들 생각도 궁금하고.
일단 우리끼리 해볼까? 일단 나?
그럴까?
나는 무슨 맛이 날까?
소다. 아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이 뭔가 색깔 따라가는 게 있는 것 같긴 하다.
소다 맛? 그치, 그치.
어.
생크림 혹은 소다.
응응응.
흑화하면 흑임자라고? <laughs>
<laughs> 우와 우와. 좋은데? 저
아니지. 흑화하면 레드벨벳 맛 나는 거지.
아 오. 오 잘 어울린다.
뭔 느알? 뭔 느알?
어 뭔날. <clears throat>
소다나 민트나 아니면 파랑색 맛? 파랑색 맛 무엇?
파란색 맛이 뭔데? 파워에이드 막 이런 거 냅다 빵에다 넣을 순 없잖아. <laughs> 훈다.
다음에
녹차.
아무래도 어쩔 수 없다. 훈다 녹차.
어. 훈다 녹차. 우리가 그 상징색이 좀 뚜렷한 그거라 가지고.
맞아. <laughs> 각자 뚜렷한 색깔이 있어가지고.
훈다.
근데 녹차 아니면 녹차 아니면 게 없다.
어 다 녹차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? 그리고 누가 할까?
아리.
아리?
아리 무슨 맛 나지?
딸기 우유 맛.
딸기 우유 맛.
뭔가 포근포근한 느낌이 있으니까.
아, 하, 조금 뭐 없나?
고구마 아니 아리 고구마 되게 좋아하네 애들.
아리 고구마라고? <laughs> 자색 고구마 맛.
아니 아리 그 꼬리가 고구마 닮았다고 다들 고구마라 하더라고 최근에.
어, 이거 자색 고구마다. 딸기 no no. 자색 고구마.
오케이. 자색 고구마. 나 근데 고구마빵 좋아해.
자색 고구마. <laughs>
<laughs> 아 그래 그럼 고구마로 가자.
강혜니. 혜니가 조금 더 딸기에 가깝지 않나.
혜니는 어 혜니가 약간 그런 느낌이다.
어, 혜니가 좀 더 딸기 같고. 그다음에 비비? 비비는 근데 초코 맛 날 것 같지 않니, 얘들아? <laughs> 비비 약간 그 초코나무 숲의 그 초코 뭔지 알아?
어 맞아.
아니면 헤이즐넛 초코?
응 알아, 알아, 알아.
이런 느낌?
<laughs> 확실하네.
그런 느낌이고요. 유자?
음.
유자는 약간 그거야.
아, 유자 어렵 뭐.
혜니가 딸기 맛이다 라고 하면 유자가 딸기 우유 맛인 것 같음. 맞나?
아, 근데 뭔가 유자 쪼끔 더 잘 어울리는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뭔 느낌인지는 알겠어. 약간 딸기랑 우유랑 좀 나뉜 느낌?
어.
부드러운?
아니면 유자라서 유자 맛이라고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믹스베리.
어, 믹스베리 괜찮다.
그치, 믹스베리. 믹스베리 케이크 맛 날 것 같아. 눈도 odd eye고, 맞지, 맞지. 믹스베리, 믹스베리.
맞네. 약간 뭔가 섞인 느낌.
어, 어. 팀장님?
좋은데?
팀장님은 빵이 아닌데? <laughs>
<laughs> 근데 또 팀장님마저 빵이 되는 거예요? 근데 팀장님이 만약에 빵이라면 나 좀 블루베리 같은 거.
블루베리 같은 거.
응.
나는 약간, 헤이즐넛?
헤이즐넛? 헤이즐넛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약간 라테 같은, <laughs> 라테.
라테. 라테.
그런 느낌?
음료? 확실히. 잼플 디저트 카페 팝업 여나요? 문의 드려볼까요? <laughs> 언젠간.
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의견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의견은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난 소다 맛 좋으니까 소다 맛이었으면 좋겠다.
<laughs> 약간 근데 그런 거는 음료로 갈 듯 뭔가. 음료랑 디저트 같은 걸로 나눠서 하지 않을까, 만약에 하게 된다면?
그렇겠지?
응.
<laughs>